네, 반갑습니다. 매일 아침 전하는 빠르고 정확한 암호화폐 뉴스레터의 어슴새벽 인사드립니다. 네, 어제 좀 어, 이제 메이저 alt들의 장세가 무섭게 올라가고 오늘은 잠시 이제 소강 상태인 어, 시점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엔에프티 섹터가 이제 출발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하랑 도반분들에게 이뮤터블 X 좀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에 이제 또 바로 출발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보유를 하셨다면 잘 하신 거고, 어, 당연히 보유를 아직 안 하셨다면 괜찮습니다. 이거 충분히 다른 코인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그냥 돌아서 가고 있기 때문에 조급해서 또 지금 어, 이야기 해줬는데 나 이뮤터블 X 사야 되는데 하면서 지금 같을 때 달려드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투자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리플 엑스알피는 잠시 소강 상태고 지금 네 시간 봉에서 에이다는 엄청 과열이 돼 있는 상태예요. 삼 일 봉에서도. 근데 리플은 아직 그런 조짐이 전혀 없는 상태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오늘 이제 방송에서 주요하게 여러 시황들이나 이런 거 데일리 뉴스인 만큼 현재 우리 on-chain 데이터, 데이터와 지금 과열된 코인들 그리고 아직 과열이 좀 덜 된 코인들 뭐 이런 것들 잠깐 잠깐 보면서 오늘의 방송도 또 짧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crypto 공포 지수는 비트코인 기준이기 때문에 아직 칠십삼이에요. 비트코인이 오천구백, 육천에서 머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칠십삼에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방송을 통해서 crypto 공포 뉴스를 접하실 텐데 메이저 alt가 막 움직일 때는 요거는 잘 움직이지 않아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급등할 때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다른, 어, 과열 지표인 공포와 탐욕 지수, 이제 다른, 어, 어디죠? 이제 씨엠, 씨엠씨 가상자산 공포 탐욕 지수 요것도 봐야 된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어, 팔십으로 넘어갔다가 극도의 탐욕 단계 갔다가 여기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여기 지금 머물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값은 팔십 한 일 점 구일 정도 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우리 구글 트렌드 매일 살펴보고 있죠. 요것도 아직은 크게 변화 당연히 없습니다. 여기 반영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이십 정도고 여기 더 올라갈 거예요. 아마 지금 다음 주 분이 반영이 되면 더 올라갈 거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달러 차트 우리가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달러 차트 보면 여전히 주봉에서 이렇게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와 같이 별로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여기서 완만하게 좀 더 올라가서 주봉상에서 마무리를 하게 될 거다. 그래서 주요하게 짧게 보는 네 시간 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 보조지표상에서 네 시간 봉에서 이렇게 급등해줄 때 한번 과열해주고 좀 식혀주고 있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전 방송에서 네 시간 봉상에서 한번 하고 좀 값을 식혀주고 요쯤에서 이야기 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식혀주면서 식혀주면서 다음 이제 마지막 비트코인의 마지막이 될지 아니면 뭐 어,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이야기 드렸던 시나리오 여러 개 중에 메가폰 패턴이 될지 뭐 아직은 모르지만 그래도 일단은 현재 마케팅하는 속도나 이런 걸 봤을 때 한 번 더 leg up을 해주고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요번 midterm 랠리를. 그리고 비트코인의 dominance 차트 역시 살펴보면 어, alt들이 열심히 움직여줘서 여기서 이만큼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어제 기분이 좋았잖아요. 메이저 alt들이 움직여주니까 내 마음이 춤을 출 때였잖아요. 그쵸? 내 마음이 춤을 추니까 요게 살짝 내려왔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dominance는 철저하게 이게 많이 내려오면 그때 진짜 위험한 거다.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별로 그렇게 안 내려오고 비트코인이 버텨주면서 메이저 alt가 어제 같은 때 춤을 추며 기분이 좋았다 하면 그건 생각보다 메이저 alt들이 그렇게 많이 안 갔단 소리예요. 메, 메이저 alt들이 많이 갈 때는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때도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해가지고 팔월까지 두 달간 많이 오를 때 이만큼 떨어졌던 거거든요. 그 전에도 이런 식으로 두 달간 이렇게 떨어지고 정말 이천이십일 년에 alt 불장일 때는 거의 몇 달 동안 엄청난 낙폭을 했죠. 이렇게 한 삼십육 퍼센트의 하락을 했어요. dominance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전에는 더 말할 거 없이 이때는 더 많이 떨어졌고 이때는 정말 메이저 alt가 보잘것 없었다가 이제 alt가 본격적인 바구니가 되는 시점이 됐기 때문에 이때의 하락을 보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떨어졌잖아요. 육십이 퍼센트가 떨어진 거예요. 물론 중간에 한 번 이게 있었지만. 그래서 다시 지금으로 돌아오면 고작 아직 여기서 요만큼 떨어졌으니까 여러분들이 아직은 두려워해야 될 단계는 아니고, 하지만 긴장은 하셔야 돼요, 늘. 그래서 긴장한 마음으로 아침에 어슴새벽 방송을 챙겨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자, 그래서 요게 어, 최소한 십이 퍼센트 정도, 요 정도 일단 떨어지는 거 여러분들이 긴장을 하고 지켜보시면 되고, 그때쯤이 일단 되면 요 추세선 십이 퍼센트, 한 대략 비트코인 사십팔 퍼센트까지 dominance가 되면 일단은 그때 어느 정도 위기 신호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dominance 차트를 매일 아침 지켜볼 거고, 그때쯤 도달하면 여러분들이 어, 어슴 새벽에 말했던 레드 선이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제 좀 소개를 해드렸으면 참 엔에프티 코인 좋았을 텐데 제가 이뮤터블 X는 하랑 도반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고, 샌드박스 역시 같은 엔에프티 코인 계열 중 하나잖아요. 그 다음에 또 디센트럴랜드 그 코인도 있고 몇몇 개가 있는데 뭐 그 요거 엘, 엘로란든가 아, 멀티버스 X 요것도 있죠. 요것도 이제 엔에프티 코인 계열이라 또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어, 한번 볼까요? 음, 엔에프티 코인이 아, 얘가 엔에프티 코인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딴 코인이랑 좀 헷갈려서 음, 안 그래도 좀 뭔가 이상해갖고 한번 다시 봤는데, 아무튼 다시 샌드박스로 돌아오면 요즘 엔에프티 계열 코인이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파동을 하다가 아직 이제 보조 지표상에 보면 어, 에이다랑 비교해볼까요? 에이다는 네 시간 봉에서 이미 좀 과열됐죠? 주봉상에서도 거의 많이 올라왔죠. 이미 여기 뚫, 알에스아이 뚫고 올라왔고 여기 있고, 지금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주봉상에서 아직 여기 여기 있고 여기 여기. 얘는 에이다 대비해서 덜 출발했기 때문에 이제 얘 차례가 와서 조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아직 갈 여지가 좀 남아있고 에이다만큼 갈 여지가. 그래서 지금 뭐 매집을 들어가냐 마냐는 여러분들이 각자 잘 선택을 하시면 되고, 현재 지금 어느 정도에 머물러 있다만 제가 팩트로 전달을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네 시간 봉에서도 이제 살짝 위로 가고 이제 위로 갔다. 이렇게 네 시간 봉이 살짝 과열이 되고 있고, 에이다를 보면 네 시간 봉에서 지금 샌드박스를 지금 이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과열돼서 넘어가고 한 번, 두 번, 세 번을 만들었죠. 지금 이제 한 번 넘어가서 만들고 있는 상태. 그래서 어, 물론 샌드박스도 그 앞에 이제 상승을 좀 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네 시간 봉에서 만들고 있어서 그렇게 뭐 완벽히 다르냐라고 하, 할 수는 없지만, 에이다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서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가 올랐어요. 이런 식으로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가 올라서 얘 같은 경우 지금 여기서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오른 거야. 그러면 얘가 한 에이다처럼 움직인다라고 하면 대략 여기서부터 영 점 육에서 뭐 한 영 점 육칠 요 정도까지 요번에 여기 지금 피보나치상 여기 지점 영 점 육공, 그러니까 한 여기서 조금 더 움직이는 뭐 그런 움직임을 볼 수 있는 상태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예상을 하시고, 제가 이 차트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에이다를 지금, 아니 샌드박스를 지금 이렇게 해갖고 사야 된다 이런 얘기가 절대 아니라, 그렇게 투자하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지금 급등하는 거 쫓아 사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안 되니까 지금 이렇게 개별 코인들 간에 서로 돌아가는 순환매 움직임을 보면서 이 지금 과열이 어, 에이다가 이만큼 과열됐을 때 다음에 어떤 코인이 움직여. 내가 만약 샌드박스를 이미 갖고 있어. 이뮤터블 갖고 있어. 그러면 이만큼 움직일 때 설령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익 매매를 하고 싶다. 그러면 어, 에이다만큼 이렇게 과열될 때쯤에 한번 팔아야겠다. 그리고 내가 뭐 돈이 필요해서 좀 팔아야겠다라고 하면 어, 에이다처럼 이렇게 좀 과열됐을 때 이때쯤 보통 한번 조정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대략 여러분들이 감을 잡으셔야 돼요. 그것도 절대적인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감을 뭐 다 잡아서 마음대로 되면 다 엄청난 부자가 됐겠죠. 절대 그 마음대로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 늘 변칙은 있지만 늘 어느 정도의 과열되면 그 온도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좀 하시면 되고, xrp 이제 차트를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과열이 되다가 네 시간봉에서 조금 이제 올라가다가 여기 과열이 됐었죠. 어제 과열이 좀 됐고 이제 다시 좀 식혀주고 그리고 다시 움직일 거라고 봐요. 그래서 삼 일봉 차트에서 보면 아직 삼 일봉 차트에선 과열이 아니에요. 그쵸? 네, 에이다를 삼 일봉 차트, 삼 일봉에서 한번 보면 에이다는 여기로 좀 넘어가 있죠. 그쵸? 여기 넘어가 있고 엑스알피는 아직 안 넘어가 있고 안 넘어가 있고 그래서 삼 일봉에서 엑스알피는 에이다만큼 당연히 과열이 안 됐다. 당연하죠. 엑스알피는 그렇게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아주 당연한 거고 지표로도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고 이게 이제 좀 올라가줘야 된다. 그래서 엑스알피는 여전히 어 한번 숨을 고르고 있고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xrp dominance 차트 보면 역, 역시 이 점 이사 여기 머물러 있고 요번에 오 점 오팔 요 정도, 오 점 팔 요 정도까지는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도달하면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목표했던 지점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레드 선, 네, 이렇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xrp 비트코인 차트, 이제 xrp 대 비트코인이죠. 여기도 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는 아직도 저기 그 지하 몇 층, 그 다음에 캄캄한 밤이에요. 그냥 진짜 밤이죠. 계속 연일 밤. 계속 힘들기 때문에 요거 이제 다시 해가지고 올라갈 거다. 그래서 요거 역시도 지금 현 상태를 보여드린 거고 우리가 이번에 보라색을 목표로 하고 있죠. 보라색 목표선까지 가면 그래도 아, 삼백 퍼센트의 상승이에요. 그 보라색에 도달하면 우리가 그동안 이야기 계속 아침마다 했던 보라색 도달했다. 레드 선. 요거 역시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생각하고 계시다가 엑스알피가 출발을 하면 어, 어슴새벽이 말했던 그 보라선에 도달을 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매물대 차트도 보면 자, 아래 촘촘하게 박혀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 구간에 여기에 이제 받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받치고 있어서 생각보다 얘가 지금 단단하다. 그러니까 사만 삼천부터 해서 사만 삼천오백 요 선이 단단하고 그 위에 사만 오천 선 여기를 일단 좀 깨줘야 된다. 그리고 나면 사만 육천 정도 갈 수 있다. 네, 아침이다 보니까 조금 목이 또 잠기는데 나란 네, 그런 목소리 들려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침 새벽 방송을 준비하다 보니까 오늘은 좀 방송이 약간 늦어져 가지고 어제 또 라이브가 있었기 때문에 어, 어제 라이브 방송을 못 보신 분은 정말 엑기스 방송이니까 모든 몇 년간의 투자의 노하우와 지혜를 담았기 때문에 열정을 토해냈기 때문에 한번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도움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 유티엑스오에 그러니까 거의 비트코인 이, 삼 년 차들이 스마트 머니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 스마트 머니라고 하면 고래들이 주로 이, 삼 년 보관해갖고 이 물량이 시장을 조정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점에 갈수록 이게 좀 빠져요.
그래서 장단기 홀더 중에 장기 홀더들의 패턴하고 매우 유사한데 글래스노드의 티 쓰리 차트와 매우 좀 유사합니다. 그래서 요게 살짝 이제 아래로 꺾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슬슬 어, 매도가 슬슬 좀 시작됐다라는 거야. 물론 이 관점으로 보면 아직 여기구나라고 할 수도 있죠. 아직 여기구나. 근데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파동을 만들어 가요. 중간중간에 올라가면서 이 그냥 완만하게 계속 내려가는 건 아니고 중간중간에 한 달 정도 쉬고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서서히 내려오고 저는 한 번에 턱을 좀 만들지 않을까 싶은데 뭐 지켜봐야죠. 그래서 좀 봐야 된다. 그리고 유티엑스오의 역시 요 지금 in loss 모두가 어, 사람들이 어, 지금 비율 자체가 손실에 처한 사람들의 비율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비율에 대한 그 부분이에요. 이 아래로 다 도달을 해요. 고, 고점감이 이 아래에 다 가잖아요. 손실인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아, 지금 여기는 여기만큼 올라가면 이만큼 갔을 때는, 좀 갔을 때는 거의 높잖아요. 그럼 손실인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바닥이니까. 바닥이니까. 그렇죠? 좀 보시면 되고, 이더리움의 이제 어, active receiving address, 이제 음, 이더리움들이 슬슬 움직이고 있다. 이거 살짝 올라왔죠. 여기, 여기도 보면 살짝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뜨거워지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좀 더, 더 올라갈 거다. 그렇게 좀 볼 수 있고, 자, 우리 김프를 보면 우리 어, 중국 분들이 한국에서 지금 엄청나게 어, 뭔가 코인을 거래를 중국이 막혔기 때문에 하는지 김프가 어제 사 점 칠육까지 갔다 지금은 살짝 내려온 삼 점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더 파동을 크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김프가 막 진짜 십을 넘어가고 십팔 간다. 그럼 그때는 어, 도망칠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요거 역시도 레드, 레드선 지표로 좀 보고 있습니다. 아, 어, 중간에 오타니가 네, 엘에이 다저스로 구천이백사십억 원을 받고 움직였다고 합니다. 짧은 스포츠 뉴스 전해드리고, Crypto Risk Indicators 보면 어, 여전히 on-chain 데이터 영, 영 점 오 여기 살짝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소셜은 어제 마찬가지로 살짝 빠진 상태고, 그래서 크게 변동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단기 버블 리스크 역시도 아직 주황색 안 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altcoin season index 요거 살펴보면 아, 오십일이에요. 그러니까 어, 어저께 반 뜨거, 뜨거운 어제 반영이 돼서 어제 여기였죠. 사십오였죠. 근데 살짝 올라온 거예요. 오십일로. 그래서 올라왔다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 팔십에서 구십 치솟아서 핑퐁을 할 때, 그때가 우리가 도망칠 때다. 그때 우리 이제 파티장 잠깐 나가 있을 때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매일 아침 어슴새벽 암호화폐 뉴스레터 채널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암호화폐 시장의 모든 것을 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투자 인문학 마인드와 그 다음에 따끈따끈한 냉철한 빠른 냉-, on-chain 데이터 뉴스, 그리고 주요하게 또, 어, 아직은 좀 덜 오른 암호화폐 코인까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챙겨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화자찬 죄송합니다.
자, 오늘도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가 실버 버튼 구독자 십만으로 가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격려 드립니다. 그리고 누군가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귀 기울여 준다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라고 늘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절대 성공한다.